어, 뜨거! 예, 저번 영상에서 제가 휘어진 스페이스바 키캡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그 휘어진 스페이스바를 한번 펴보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지금 한쪽이 떴죠? 이게 휘어졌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휘었을 때 문제점이 뭐가 있냐면 소리가 균등하지 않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한쪽이 뜨게 되면 여기서 미관상 굉장히 안 좋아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GMK 키캡은 대부분 이렇게 휘어져서 오기 때문에 꼭 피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예, 첫 번째 준비물로는 스페이스바 수평을 잡는 블럭이 있습니다. 가격은 육만 원대 정도, 저렴하진 않은데 한번 쓰면 평생 쓰니까 하나 사둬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고무밴드, 고무줄로 묶었을 때 보호해 줄 수 있는 벨크로, 한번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스페이스바를 벨크로 테이프로 움직이지 않게 단단히 고정해 드릴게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 정도만 해도 어지간하면 빠지진 않는데 밴드로 더 단단히 고정시켜 줍니다. 단단하게 묶었습니다. 왼쪽을 더 단단히 묶어줄게요. 이렇게 하면은 첫 번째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렇게 둔다고 스페이스바가 펴지진 않아요. 물리적인 힘을 가해야 되는데 이것은 제가 장소를 이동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곳은 주방인데요. 지금 뭘 할 거냐, 이 스페이스바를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냄비에 물을 잔뜩 받았습니다. 스페이스바가 잠길 정도면 되는데요. 이 상태로 끓이면 안 돼요. 그러면 스페이스바가 녹기 때문에 변형이 옵니다. 그래서 이건 빼주고 이대로 물을 끓여 볼게요. 예, 물이 조금씩 끓고 있는데 중간중간에 온도를 한번 체크해 볼게요. 온도계는 다이소 오천 원짜리. 우리가 필요한 온도는 팔십 도예요. 아직은 멀었네요. 다시 넣어볼게요. 팔십 도가 넘었습니다. 이게 팔십 도가 넘어버리면 스페이스바가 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찬물을 넣, 넣어주면서 온도를 좀 맞춰야 됩니다.
얼추 팔십 도가 됐네요. 그러면 이제 고무장갑을 끼고 이 스페이스바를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끓여줄게요. 어, 뜨거워! 장난입니다. 만질 때 조심해야 합니다. 너무 뜨겁거든요. 스페이스바는 조금 눌러줄게요. 살살. 어떤가요? 지금 육안으로 봐도 휘어짐을 거의 볼 수가 없죠? 자, 오늘은 이렇게 스페이스바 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사실 이게 조금 귀찮긴 해요. 귀찮긴 해도 커스텀 키보드에서는 꼭 빠질 수 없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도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